오, 뭐야. 여기 자리야만 일 층 갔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거점을 공격하자. 거점 점령 중.
어, 하나 죽었다.
아씨.
거점에 도착했어.
라인 자리야 컷. 오, 뭐야, 나 왜 죽어. 아.
뭐, 뭐 해주신 거예요?
저 그 호그 멀리 있었는데 이거. 저희 저 상대 탱크 없어요. 탱크 없어요 지금.
아나컷 아나컷.
간지럽지도 않고.
아, 여기 왔겠다 이거. 솜브라 이 층, 솜브라 이 층.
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이야.
이거 솜브라 왠지 공 쓸 것 같은데 이번에. 오, 네, 망치 들어갔다.
이엠피. 저 그냥 거점 비빌게요 이거.
이 거점은 내 거야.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별거 아니야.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에 대비합시다.
아, 뭔가 이거 안 맞네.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맥으로
한 번에 같이 가봐요. 한 번에.
안녕하십니까?
제가 저기 쓰리탱이라서 맥으로 갈게요.
안녕하십니까?
밟아야
반가워요.
마지막에 밟아서.
<laughs> 아직 싸울 수 있다.
들어갈게요 이제.
네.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아나 궁 있나요?
어, 들어가야 돼요.
앞서
어?
아, 밟고 싶어.
그래도 그래도 페더짜리요. <laughs>
저희, 아, 우리, 아, 삼 딜이네.
아, 여기 겐지해야 돼.
저희, 근데 저쪽 삼 탱 아니에요, 지금?
맥 있어야 되겠는데? 잠깐만. 솔저 있으니까 믿고.
함께일 때 우리 강합니다.
탱부터 자를게요.
내가 지켜볼 겁니다.
네.
겐지님 저랑 포커싱 맞춰요.
네.
저 왼쪽으로 돌게요 저는. 왼쪽에 루시우.
힐 밴이에요.
벨벤이요. 아이고.
우와, 뭐야.
우리 우리 윈스턴 케어.
아, 뭐야 이거. 아, 자꾸.
왼쪽에 호그 개피.
것 같아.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
여기 파라 꺼내는 거 어때요, 파라?
메르시를 소환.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파라 오면 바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갈게요, 이제.
지원 감사드립니다.
금방 올게.
상대 라인 개피, 라인 컷. 루시오 보고 있어요.
로드 뒤에.
자리야 딸피.
바로 이거지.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거점이 루시오 개피, 루시오 컷. 거점이 호그, 거점이 호그.
호그, 호그, 호그.
호그 개피, 호그 개피, 호그 개피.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나이스 컷. 왼쪽이 디바, 왼쪽이 디바 돌아요. 나이스, 나이스.
지원 감사드립니다.
아, 끌렸어.
그리고, 아, 나이스. 호그, 호그 컷. 디바로 붙자.
디바 터졌어요, 디바 터졌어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어이구, 아나모 잘랐어요.
나이스, 나이스. 왼쪽이 디바. 해킹했다, 어디. 안쪽에 솜브라. 왼쪽 큰 일등 해킹 당했어요. 그쪽으로 가지 마세요. 어디로 돌았어요, 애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다 오른쪽, 다 오른쪽. 저 하나 볼게요. 어, 하나 있다, 있다. 아, 잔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
어, 뭐야, 바로 뺏겼어. 근데 라인, 라인 개피, 라인 컷, 나이스. 디바 메카 반피. 솜브라 어디 갔어? 솜브라 컷, 나이스.
작전 수행 중.
이거, 나노 얼마나 있죠, 이번에? 네네네.
공격력 증가.
더 강해졌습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정면.
안녕하십니까?
자, 들, 들어왔어요. 아, 뭐야, 해킹 당했어.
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에이피.
아이고. 다 죽었네. 다 죽었어요.
이거 모여서 다시 한,
우리 궁 오는 거 없나요?
라인이
예, 없어요.
어, 이거 이번 타임 좀 위험하네요.
아, 천둥새
뒤에 있다가
부활.
시스템 가동.
저 부활 좀 이따.
부활 있네.
지점 확보 중.
뒤로 뒤로 갈.
왼쪽 호그, 왼쪽 호그.
아, 왜 해킹 당했어. 아, 솜브라 괴롭힌다, 솜브라 싫어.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clears throat> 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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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이.
임무 재개. 비켜라!
아이고. 아비.
세 번 연속 정탈이네.
최고의 플레이.
오, 안녕하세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야, 우리가 궁을 나눴어야 되는데.
아.